안녕하세요, 리틀깜입니다. 저번 주는 좀 따뜻하더니 이번 주는 완전 한파 수준으로 춥네요. 이럴수록 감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은 봄과 겨울 사이 딱 입기 좋은 옷들 그리고 겨울 세일 몇 가지 준비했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돌돌 폴라입니다. 울 베개 아이보리 폴라인데 목 부분이 전혀 답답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whole garment 니트라 추천드릴게요. 이런 제품은 봄에 입기 특히 정말 좋아요. 요런 기본 폴로 니트 없으신 분들 요 니트 세일할 때 득템하세요. 두 번째는 겨울 세일 라쿤 조끼입니다. 깔끔한 미니 카라 스타일의 니트 조끼고요. 컬러는 모카, 밤색, 그레이 총 3가지랍니다. 편하게 입기 좋고 미니 카라를 포인트로 심플해 보이는 니트 조끼랍니다. 라쿤이라 따뜻해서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포켓 팬츠 하포 처리되어 있는 배기 바지랍니다. 카키, 베이지, 블랙 나오고요. 얇은 하포 처리라서 봄에도 가을에도 편하게 입기 좋은 바지랍니다. 언발로 된 포켓이 포인트고요. 배기 핏이라 편하게 여기저기 코디해서 입기 좋아요. 이번엔 푸릇 후드 니트. 울 66%의 컬러감이 굉장히 예쁜 후드 니트랍니다. 이거 매장에서 반응이 너무 좋아요. 특히 핑크 컬러 수량 넉넉하게 준비했답니다. 컬러감이 화사해서 날 좀 풀리면 단독으로 입기도 좋아요. 특히 실이 여러가지 믹스 컬러가 되어 있어서 더욱 유니크하고 예쁘답니다. 기장감은 길지 않아서 요즘 하이컷 바지랑 입기 참 좋아요. 컬러는 아이, 핑크, 노랑, 그린 전혀 촌스럽지 않은 컬러들이고요. 믹스된 실들이 정말 예쁜 이 니트 후드 추천드릴게요. 파인 청바지, 편하게 입기 좋은 전체 밴딩의 청바지고요. free large 두 가지 사이즈 나옵니다. 뒷 배색 포인트가 정말 예쁘고요. 밑단에 살짝 핀탁 잡혀 있어서 배기 핏이 예뻐요. 뒤태가 배색 스티치로 엉덩이 hip up 효과까지 있답니다. 코디한 가죽 자켓은 크림, 올리브 두 가지 컬러의 인조 가죽 자켓입니다. 아이보리 후드엔 올리브 컬러의 가죽 자켓을 코디했고요. 가죽 자켓이라도 무겁지 않고 가볍고 컬러감이 예뻐서 보여드립니다. 특히 밑단 자연스럽게 잡혀 있어서 여성스러운 효과도 있답니다. 아이보리 컬러에는 핑크 후드랑 코디해봤어요. 화사하게 너무 예쁘죠?
다음은 클로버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 매장에서 옷 좀 좋아한다 하시는 이모님들 정말 많이 구매해 가셨어요. 롱 박시에 밑에 바지랑 레이어드 해도 예쁘고 엄마처럼 그냥 쫄바지에 입어도 예쁘답니다. 안감도 따뜻하게 되어 있고요. 앞 포켓이 심심하지 않게 해주고 뒤태도 살짝 잡아주게 되어 있어서 너무 부해 보이지 않아요. 목 부분에 레이스로 살짝 포인트까지. 이건 영상보다 실제 입었을 때가 훨씬 예쁜 원피스랍니다. 트렌치 코트 하나 보여드릴게요. 특히 안감이 따뜻하게 되어 있어서 지금부터 초봄에도 그냥 툭 걸치기 좋아요. 편하게 입기 좋은 트렌치 코트인데요. 양옆 볼륨 포켓이 포인트고요. 뒷부분에도 빅 사이즈 포켓이 있어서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 여기저기 툭 걸치기 좋은 코트고요. 제품도 실물이 훨씬 예쁘답니다. 특히 블랙 컬러가 영상에 예쁘게 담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입었을 때 실물이 훨씬 훨씬 예쁜 요 코트 추천드릴게요. 화사한 레드 컬러 니트입니다. 울 100에 도톰한 레터링 니트고요. 살짝 목 부분이 올라와 있는 게 포인트예요. 두툼한 니트고 블루색의 배색 레터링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봄에 이렇게 입고 놀러가면 사진 정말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화사하게 예쁜 니트랍니다. 다음은 롤업청입니다. 이거 매장에서 인기 정말 좋아요. 예쁜 밝은 청 컬러에 적당한 일자 핏이라 더 좋고요. 엄마는 낙낙하게 입으신다고 미디움 하셨는데 정 사이즈 추천드릴게요. 힙 부분에 노랑이 포인트가 있는 밝은 연청 컬러의 청바지랍니다. 자수 팬츠입니다. 사이즈 medium large 나오고요. 아이보리, 연두, 연핑크, 딥 그린 총 4가지 컬러입니다. 특히 딥 그린은 네이비랑 가까운 컬러예요. 기본 배기 핏의 도톰한 면 팬츠인데 봄에 입기 정말 좋아요. 특히 봄옷은 정말 빨리 끝나는데 이런 바지 하나 있으면 봄, 가을에도 두루두루 입을 수 있어서 추천드릴게요. 핏 너무 좋고요. 반밴딩이라 편하게 입기 좋아요. 요런 밝은 컬러의 팬츠는 봄에 정말 필요해요. 특히 완전 화이트가 아닌 약간 아이보리 한 방울 정도 들어간 그런 백아이보리 컬러라서 더 부담 없는 그런 팬츠랍니다.
색감 너무 예쁜 그린 컬러의 집업 니트예요. 그린, 연핑크, 아이보리 총 3가지 컬러 나오고요. 면 니트라 보풀 없이 편하게 입기 좋답니다. 화사하게 컬러 너무 예쁘죠? 매장에서 제주도 여행 간다고 손님이 구매해 가시더라고요. 아이보리, 연핑크 컬러도 모두 예쁘답니다. 자, 다음은 쿠니 가방. 이거 엄마도 개인 소장하셨어요. 여행 갈 때 들고 가셨거든요. 폴리 소재에 코팅된 가방이랍니다. 수납력이 정말 좋아서 데일리로도 좋고 특히 여행 갈 때 들고 가기도 정말 좋아요. 블랙, 카키 두 가지 컬러인데 엄마는 카키 컬러 소장하셨고요. 우리 고객님은 블랙 구매하셔서 들고 가셨답니다. 너무 예쁘죠? 수납력 정말 좋고요. 작은 파우치도 같이 드린답니다. 쿠니 비니는 약간 빈티지함이 포인트랍니다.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더 따뜻하고요. 스판이 좋아서 머리에 썼을 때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컬러는 블랙, 아이, 베이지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런 날씨에 어떤 옷을 보여드려야 하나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정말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